네, 우리가 특새를 하는 동안 바울은 곤경에 빠져 있었습니다. 네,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 안쪽까지 데려왔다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 때문에 막 예루살렘에 엄청난 소동이 일어났고, 또 천부장에 의해 끌려갔던 바울은 결국 산헤드린 공회에 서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이기도 한 이 공회 앞에 서게 됐는데, 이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그가 해왔던 많은 사역들에 대해서 이제 말할 기회를 얻게 된 거죠. 그러나 바울이 한마디 꺼내자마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그의 입을 치라고 명령을 합니다. 판결도 나기 전에 발언의 기회를 빼앗아 버리려고 하니까 바울도 물러서지 않고 바로 되받아칩니다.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실 것이다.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하면서 율법을 어기고 있는가, 이렇게 이제 되받아친 거죠. 레위기 19장 15절에 보면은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대제사장이 지금 율법을 어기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이제 발끈한 거죠. 그러자 대제사장 아나니아 곁에 있었던 사람이 외치기 시작합니다. 4절 보시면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때 바울이 이렇게 대답하죠. 5절 계속 보실까요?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했다. 계속 이어서 말하지만 율법에 보면 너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백성의 지도자를 함부로 비방하는 것이 금해져 있기 때문에 그는 내가 이 율법을 알고 있고 그가 대제사장이라는 걸 나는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대제사장은 의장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복장도 그렇고 앉아있는 위치도 그렇고 그가 대제사장임이 명확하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만약에 누가 오늘 지금 문을 열고 들어왔다면 제가 목사인 걸 누구나 다 알 거예요. 그렇죠? 복장도 그렇고 위치도 그렇고 지금 제가 써 있는. 그러니까 이 산헤드린 공회가 일어나는 지금 진행 중인 이 모든 상황에 아, 저 사람이 대제사장이겠구나라고 모를 수가 사실 없는 상황인데 바울은 아나니아가 대제사장이었다는 걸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이 사안을 두고 학자들마다 해석이 분분합니다. 명확하게 이제 이 이유가 뭔지를 사실은 알 수가 없기 때문일 텐데, 그가 안질이 심해서 시야가 안 좋아가지고 못 알아봤을 것이다라고 해석하는 주석가들도 있고, 사실 몰랐다는 게 사실을 몰랐다는 게 아니라 네가 그러고도 대제사장이냐 이렇게 비꼰 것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는데, 어느 것 하나 뭔가 딱 시원하게 해석하기 참 어려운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중요한 거는 점점 더 상황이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곧바로 율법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백성의 지도자를 비방하지 말라는 말씀을 자신도 알고 있다. 그래서 대제사장을 내가 뭔가 이렇게 비난하려고 한 게 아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현장의 분위기는 더욱 악화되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울은 어떤 선택을 하냐면은 6절 보실까요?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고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이렇게 외칩니다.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의 아들이다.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이 고초를 당하고 있다. 이렇게 외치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당시 이스라엘 그 예루살렘 공회를 이루고 있는 절대 다수의 파는 사두개파였습니다. 그 사두개파는 이제 사독 제사장의 후예들인 이제 제사장 그룹인데, 지금 이때에 보면 제사장이 레위인들의 후손들이 계속 제사장을 이어간 게 아니라 돈을 주고 제사장을 사기도 하고 로마 당국에 빌붙어 가지고 굉장히 많은 부정이 저질러지던 그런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친로마적 당파의 성향을 갖기도 하고 현세에 집중하는 그런 신학을 펼쳤던 사람들이 사두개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라든지 천사라든지 영이라든지 이런 걸 믿지 않았어요. 그들은 모세 오경만이 이제 성경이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안에는 사실 대놓고 어떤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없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 공회의 안에 소수였지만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들은 율법 교사였고 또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부활과 천사와 영을 다 믿고 있던 사람들이죠. 자, 바울이 딱 보니까 여기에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이제 나뉘어 있는 것을 보면서 바리새파 사람들한테 호소하는 거예요. 나는 바리새인의 아들이다. 바리새인의 아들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바리새인의 제자라는 겁니다. 바리새인으로서 엄격한 교육을 받은 철저한 바리새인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지금 바울이 던지는 말 하나하나가 좀 의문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대제사장이 뻔히 눈앞에 보이는데도 나는 대제사장인 줄 몰랐다라고 얘기하고, 또 신학적 견해 차이를 이용해서 둘 사이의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방식으로 지금 자기가 살아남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죠. 서로가 갖고 있는 신념의 차이를 부추겨가지고 그들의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게 어찌 좋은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10절 보시면 이로 인해서 큰 분쟁이 생깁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막 상할까봐 염려가 돼서 군인들을 명하여 무리들 가운데서 빼내서 다시 영내로 들여보내게 되죠.
지금 해석하기가 참 난해한, 왜 바울은 이렇게 말했을까? 그런 상황들이 계속 되고 있고 상황은 점점 악화가 되어가고 있는데 우리도 참 이해할 수 없지만 바울 자신도 굉장히 자신이 비참했을 것 같아요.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고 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복음을 전했던 그가 이렇게 정말 치사하고 이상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왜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목숨을 구걸해야 하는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목숨을 연명하며 살고 싶진 않다는 마음도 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이 대쪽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부러지면 부러졌지 뭐 이렇게 휘지 않은 사람이거든요, 원래 바울은. 근데 그가 1차, 2차, 3차 선교 여행을 지나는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그 부르심을 되새기는 가운데 그는 지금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거죠. 그렇게까지 했는데 상황은 점점 안 좋아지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살아서 나갈 수 있을지 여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최선, 바울의 어떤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다 총동원한 그 결과는 점점 더 바울을 수렁 속으로 빠뜨렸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와서 모든 것들이 그랬죠. 야고보 사도가 당신이 지금 율법을 잘 안 지킨다는 그런 소문이 막 팽배해가지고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별로 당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결 규례를 지키고 이 규례를 다 마치지 못한 사람들을 위한 좀 돈도 좀 내주시고 그러면 유대인들의 마음이 좀 풀릴 겁니다. 아, 그럽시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막 하는데 생각지도 못한 소문이요. 그가 막 이방인을 성전 안에까지 들여보냈다라고 하는 이상한 소문이 들어가지고 막 소동에 휩싸여서 공회 앞에 서게 됐고, 거기서 뭔가 이제 자기를 변호하려고 하니까 대제사장이 <laughs> 그를 막고, 그에 대해서 막 반론하니까 더 여론이 안 좋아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사이의 갈등을 부추기는 방식으로 겨우겨우 지금 목숨을 연명하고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했을까요? 근데 바울은 지금 내 상황이 얼마나 비참한가, 내 자존심이 얼마나 지금 땅에 떨어졌는가, 내 평판과 내 명성이 얼마나 망가졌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를 무엇을 위해서 여기에 세우셨는가에 주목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바울의 성격을 생각해 보면 굳이 이렇게까지 자기 막 목숨을 구걸하고 막 살아남으려고 아둥바둥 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무엇 때문에 계속 여기 있습니까? 이제 나중에 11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지만 그가 이방 땅에 가서, 즉 로마까지 가서도 계속 하나님을 증언하기 위한 삶으로 하나님 부르셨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 때문에 간절히 그 자리를 지킵니까?
때로는 직장에서 정말 그렇게 사직서를 품에 이렇게 넣었다가 아들 생각도 나고 자식들 생각도 나고, 네. 또 막 가정에서 막 내 성격대로 하고 싶다가도 또 사랑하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내려놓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무언가를 위해서는 내 자존심도 내려놓기도 하고 상황이 안 좋고 내 마음이 막 갈기갈기 찢어져도 우리는 감내해 내는 거죠. 오늘 바울의 심정이 그와 같은 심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막 자신의 최선, 자신의 열심, 자신의 진정성을 알아주지 못하고 상황은 점점 안 좋은 곳으로 나락으로 치닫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바울이 얼마나 참 마음이 지치고 힘들고 두려웠을까요? 오늘 말씀은 11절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가셨다는 말씀으로 끝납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상황을 알고 계셨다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11절 다시 보실까요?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라 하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바울에게 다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세요. 담대하라. 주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다 안다. 너의 눈물을 알고 너의 그 몸부림을 알고 내가 너의 그 고군분투를 다 알고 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에게도 똑같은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의 마지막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엔딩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기신 그분께서 때로는 좁은 길을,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는 것 같은 그 인생의 여정을 우리는 걷고 있지만 그 길의 끝에 영원한 승리와 영광과 생명을 이미 예비하셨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요, 이 결과를 아는 자의 담대함을 누리게 되죠. 네가 결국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게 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죽지 않을 거란 얘기고 로마까지 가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숱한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또 앞으로 막 배가 조난당하고 난파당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오히려 그 상황을 주도적으로 이끄는 사람이 됩니다. 결국 그는 로마까지 가죠. 거기서도 하나님을 증언합니다. 과정 가운데 어려움과 낙심과 자괴감이 들 때 우리 곁에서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고 내가 너를 통해 영광 받을 것이다. 약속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다시 일어서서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눈물을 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그 고군분투와 노고를 다 아십니다. 그리고 담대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끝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그분과 영원토록 왕노릇할 것입니다. 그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주시는 위로를 받아 누리며 담대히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고군분투, 바울의 지식과 지혜와 모든 열심을 총동원한 몸부림과 발버둥을 오늘 본문을 통해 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점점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사람들은 바울의 노력과 바울의 열심과 바울의 그 헌신을 알아주지 않고 바울은 점점 외롭고 힘든 길로 빠져들게 됩니다. 아무도 그를 위로하지 않고 아무도 그의 마음을 헤아려 줄 수 없는 바로 그때 주님께서 바울을 찾아가셨듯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손잡아 주시고 우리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과 만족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의 그 고군분투를 다 알고 있다. 너의 눈물을 알고 있다. 이것이 끝이 아니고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의 삶을 통해 영광 받을 것이다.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담대히 다시 일어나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랑이시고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